자, 시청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인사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아쉬워서. 어허, 무릉반석입니다, 지금. 예. 아, 여기 물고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바위가 흔들바위고. 아, 물고 뭐 너무 유럽수네, 이거. 예? 물고기가 있어요, 물고기가. 이 안에. 어? 시리, 꺽지, 뭐, 오. 왜 이렇게 깨끗하냐, 그제? 에? 아, 여기가 저 바위가 식당암이라고요. 옛날에 저 왕들이 저 산행하다가 저거서 이제 깔아놓고 포졸들하고, 막걸리도 먹고 만찬을 했다는 데 식당암이라고 합니다. 저 무릉반석이. 아시겠어요? 역사가 전통이 있은 겁니다, 여러분들. 예. 요거는 흔들바위 같죠? 바위가. 와, 아이, 참. 보면 볼수록, 오고 싶고, 오고 싶고, 오고 싶은 오대산입니다, 여러분들. 예. 오고 싶고, 오고 싶고, 또 오고 싶고, 오고 싶고, 여기가 또 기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바위 앞에서? 신이시여. 뿅! 뿅! 어허, 신이 옷 많이 덥네요. <laughs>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행복합니다. 보약입니다. 아, 우리 강진아 여행일기 리포터, 빤짝이품바, 노준석 프로서 감독이 함께하는 강진아 여행일기 오늘 오대산 특집을 한번 스페셜로 인사를 드려봤는데요. 괜찮으시죠? 예, 그래도 가을 단풍이니까 멋있는 거야. 여름이나 겨울 같은 데는 추워서, 아유, 덥고 추워서 그래. 그냥 안방에서 즐겨 보시고요. 건강한 2019년 맞이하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저 강진아 반짝이 이름 바꿨어요. 잘해주십시오. 절 좀 도와주세요. 화이팅! 예. 야. 오호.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호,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처님께 비나이다. 그저 우리 손님들 시청자 여러분들 소원성취 기원하고 무병장수 기원하고 잘 살게 좀 받들어 모셔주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처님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처님께 비나이다 도와주십시오. 우리 부처님께 비나이다. 그저 잘 되게 우리 노 감독님 전 사장으로 승진돼가지고 야 아이고 차도 바꿨다며 그랜저로. 야 이젠 승승장구하는 거야. 이제 인생이 풀리는 거야 봐. 예, 예. 이제 돈 버는 것만 남았어요. 예. 도와주십시오. 부처님께 비나이다. 식당암이요 무릉반석이요 도와주십시오. 비찬이다 비나이다. 부처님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도와주십시오. 부처님께 비나이다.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헤헤. 넘어가세요.
부처님께서 여러분들 다 도와드릴 겁니다. 예. 절에든 가시고 교회 나가시고 종교를 믿으십시오. 예. 그러면 강진아 리포터 빤짝이품바 오대산 특집으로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예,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내가 리포터를 안 하면은 일하는 거예요. 아셨죠? 네, 기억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I love you. 야, 이빠야? 네. 안녕히 계세요. 예.